자, 사주 불러보세요.
신사,
신사,
기해,
기해,
을유,
을유,
경진.
경진.
23살 여자, 6.3개운, 6.3개운.
아, 23살이에요? 여자? 예?
월령이 갑목이요.
갑목이 사령했어요?
네. 근데 얘를 제가 화기격으로 통변을 상담을 했거든요.
잠깐요. 예, 을유합 진여 화기격이 되죠?
갑목이 월령 사령해도 읽어줘도 맞는가?
아니, 그건 이제 나중에 보시고요. 일단 그렇게 됐죠?
네.
그러면 갑목은 사령했다고 하더라도요.
네, 네.
그럼 갑목을 보면 비겁이잖아요.
네.
예, 그러면 격신 못 잡죠.
네.
그러면 그대로 수를 잡아야죠.
수로.
예, 그러면 금생수 식상이죠.
식상으로.
예, 식상생재 의미가 있죠. 갑목을 본다면은.
네.
예, 그러면 화기격에서 식상. 이 금이죠, 이것도요.
네.
네.
얘는요.
금.
금, 음,
금이잖아요.
네.
기는,
인성.
인성.
예, 그냥 식상인데 뭐죠?
아, 기가 갑목맹아?
아니, 식상이 작용하죠. 갑목작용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인성이라며요.
네.
네,
얘가 금이니까 수잖아요.
네.
예, 목작용할 때는 얘하고 연결이 되는데 지금은 수작용으로 봐줘야 돼요.
음.
금이 왕해서
왕화서.
음.
수로 빠져줘야 되니까. 그러면 토의 의미는 탈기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예.
재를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걸 버리게 되는 거죠. 기가밥이 안 되니까.
음. 음.
자, 그런데 지금은 신축대운이잖아요.
네.
그럼 금이 왕한 사주네요.
네.
더군다나 축이 이거잖아요.
네.
축이.
예.
그럼 얘도 이미 들어가 버린 거죠.
아, 네.
그러면 태왕한 사주에 뭐가 용신이죠?
태왕. 수.
수가 용신이죠.
그렇게 봐야죠.
네.
예. 그럼 수가, 그러면 뭐 여기까지 해결이 됐네.
네.
그러면 사주체는 지금 맑은 사주예요.
예.
예. 신축, 임인, 계묘. 뭐 문제가 없네요, 이거. 올해.
수생목이죠.
네.
예. 식신생재잖아요.
네.
예. 작년에도 식신생재죠.
네.
작년엔 식신생재인데 원래 습인데 이렇게 되면 양기가 들어오죠.
음. 네.
그럼 약간 탁기가 스며들어 있는 의미가 있어요.
네, 네. 네.
식신생재가. 근데 올해는 좀 말끔하다. 작년에 신경 쓴 문제, 하는 일에 있어서 좀 신경 쓰고 진전이 잘 안 되고 걸리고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뭐 데리고 먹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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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행은 되긴 되는데 순탄치 않고 애를 먹은 게 있겠다.
네.
올해는 뭐 올해 내년에는 특별한 문제가 안 보이네. 이렇게 좀 되죠.
네.
지금 23살이면 학생인가요?
삼성전자 다닌다 그러고, 음.
아, 학생이 아니라 삼성전자 다닌다고요?
예.
그러면 작년에 직장생활이 특별하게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원만치 못했다고 봐야 되거든요.
승진을 약간 기대했었나 보더라고요.
예, 근데 승진이 안 됐대요?
아, 약간 부서 이동 정도.
아, 부서에서는 뭐 바라지 않았던 거고.
부서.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생각한 대로 뭐가 진행이 안 되고 됐고 벗고 뭐 걸렸었다 이거예요. 진행이 착착 되질 않았어요. 근데 올해 들어선 어때요? 이 사람이 자기가 어떤 생활에 있어서 리듬이 여기가 이렇게 원만치가 않았는데 올해 들어선 진급이 되든 안 되든 하는 부서에 가 있어서 하는 일이 그 뭐 주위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나 적성의 자리가 좀 어울리고 좀 편안하게 순응 잘 하는 때예요.
음, 음, 네,
올해는 문제가 없다 이거죠. 진급이 되든 안 되든 떠나서.
네, 네.
나는 딱 하나, 진급이 안 된 모든 건 다 마땅치 않아요. 딱 진급이 되면 됩니다 하면 진급이 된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이럴 경우는 내 생활의 패턴이 무난하게 가는 때니까 진급이 안 돼도 크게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래서 올해 뭐 특별한 거 없는데요. 뭐 궁금한 거는요, 올해.
남친을 물어보길래, <laughs> 네, 남친,
아, 남친을. 그럼 남친 문제는 뭐 23살이에요?
네. 남친은,
좀 서장훈 얘기하도 그대로 내가 할게요. 서장훈이는 무조건 23살 애들이 오잖아.
네, 네,
남녀가 같이 왔잖아. 내가 장담하건대 너희들은 결혼 못해요. 아니에요. 우린 정말로 사랑하거든요.
네.
살다 보면 그게 이루어지지가 않는 게 내가 장담을 해. 안 돼. 너희들은 더 지내봐. 섭섭해야지. 애들. 우리 얼마나 사랑하는데. 요즘 세월이 어떤 세월인데 30대 결혼을 한다 치면은 얘들이 그때까지 제대로 가겠느냐 이 뜻이야. 그러니까 방송용은 잘 맞는 거란 말이에요. 꼭 운으로 안 봐도 그런 의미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성 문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럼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알고 가보시자고요. 뭐 물어봤어요? 이성 문제에 대해서.
그냥 뭐 작년에 살 지도 본인도 별로 기대가 없고, 도대체 저한테는 언제 남자가 와요? 그래서,
아, 남자가 언제나 괜찮은 남자가 오냐고요?
<laughs> 예, 예.
그러면 이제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너 괜찮은 남자를 원하는데 그냥 결혼할 상대를 찾는 거니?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냥 이성 문제가
그러면은 결혼할 상대를 찾는 거예요? 대답 안 하겠지.
네.
그거는 모르죠. 뭐 이 대답이 나오죠. 그러면 물어보는 의미가 뭐죠?
그냥 교제하고 싶은 거.
그럼 남자지 뭐 다른 애들 다 친구들 보니까 애인이 있던데 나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이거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진정한 남자 인연이 보는 거 아니잖아요. 예. 어떤 똑같은 사주는 어떤 사주는 나는 남자를 꼭 만나서 뭐 애인 없어도 돼요. 난 대신에 내가 즐겁게 뭐 좀 뭐 하는 게 있는데 그거 배워가지고 그거 잘 됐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여긴 취미생활이에요, 그게 지금. 예.
예, 별로 스트레스
그래서 그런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좋게 말해주세요. 자, 그런 관점에서 없단 말이에요, 사주에. 그렇다면은 남자는 언제 들어오겠어요? 그러면 마땅한 남자를 봤으면 좋겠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럼 23살인데 주위에 남자들이 없을까요?
있겠죠.
자, 그럼 직접 상담을 했어요, 안 했어요?
직접 했죠.
그러면 일관상 봤을 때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환매를 느껴요? 어때요?
그냥 통통하니 귀엽더라고요.
그러면은 거기 짝이 맞는 남자애들도 있었을 거라고요.
네.
근데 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잘 없겠지. 그래서 남자는 주위에 보면 뭐 여기저기 남자는 보이는, 나 좋아하는 사람은 주위에 있다고 내가 보지. 근데 내 마음에 썩 드는 사람이 좀 아직 안 나타나. 이렇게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답은 그럼 언제나 생겨요? 그러죠.
그쵸.
예. 언제나 생겨요? 그러면 올해나 내년에 들어오는 남자들은 쌈박하질 않아요.
네.
가령 이렇게 들어왔어요.
네.
병이?
예. 그럼 쌈박하게 느끼지.
병호 정매.
아니, 병인, 인의 목에
병어도 어때요?
네.
쌈박하게 느낀다고요. 이렇게 되면. 그럼 내가 다가가는 남자지. 다가가고 싶은 남자라고요. 이성 문제를 물어봤을 때. 만약에 사업적인 측면으로 볼 때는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는 다른 회사 또는 다른 것을 어디 좋은 데 없나 찾아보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저해 운에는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어디가. 이럴 때 찾아야죠. 그러면 애들 보고요. 너는 지금 당장 안 보이니 병호정미라고 얘기하시자고요.
네.
그럼 이거 이해가 되나요? 결혼할 대상도 아닌데. 그냥 지금은 결혼 대상은 잘 안 보이니 웬만하면 그냥 친구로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봐. 이렇게 해서 밖에 없어요. 네, 23살이니까. 예. 지금은 결혼 상대자로서 고르지 말고 뭐 이 사람도 만나보고 나 좋다면 이 사람도 만나보고 저 사람도 만나봐. 지금 당장 결혼 상대자가 잘 안 보여. 이렇게 주시는 밖에 없어요. 여기 어때요?
그게 합격이 되나요? 인연대운에?
여기는 이렇게 합이 걸리죠.
네.
그러면 천간에 이게 있잖아요. 얘잖아.
예.
얘는 얘고.
예.
그러면 그대로 수생목이죠.
아, 그대로 가는 거예요?
식상생재 그대로 가요. 바뀌어가 안 돼요.
아, 화기격 그대로 가는 거예요?
예.
아, 그게 궁금했어요.
얘가 올라와 있으니까. 얘가 얘니까 그대로 금생 수안이에요.
아, 아.
예, 그대로 가면 돼요. 식신생재. 그러면 인연은 여기서 들어오는 거예요.
3년 후라서 병오정미랑 딱 맞더라고요.
예, 그럼 그때 들어온다고 보면 돼.
예.
그때 내가 보면, 그런데요, 지금은 남자를 물어봤잖아요. 근데 3년이야 4년이 와서, 아니요, 저는 30대 초반까지는 남자 안 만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 또 다른 문제겠죠.
음,
그래서 이게 남자인지 아닌지 모르고, 이때 네가 원하는 것을 찾아서 가려고 하는데 인연이 있겠다 이렇게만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는 내가 모르겠다예요.
네,
직장인지 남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때 가서 나 공부 좀 하려고 그래요. 유학 좀 다시 가보려고 그래요. 또 마음이 확 바뀌는지도 모르고. 그런데 내가 지금 이 사람이 남자를 물어봤는데, 남자를 나는 앞으로 영원히 꼭 남자밖에 없어요.
네.
생각이. 그러면 남자 인연이 있다 이 뜻이에요. 근데 생각이 바뀌어서 남자 필요 없고요. 나 LA 등정하는 게 소원이에요. 그러면 LA 비슷한 가는 거지. 달라요, 그게. 그 당시 매년 매년 이 사람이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서 성취가 되는 의미가 있다 이 뜻이니까 그때 가봐야 돼요. 만약에 올해 여기 대운에 올해 병오년이다. 그러면 네가 남자 필요한다고? 열심히 찾아봐. 인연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지금 당장은. 그런데 이때 어떤 생각으로 바뀔지 내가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알 수가 없어요. 직장이 진급하려고 애쓰는 건지, 다른 데로 가려고 애쓰는 건지, 뭐 시험 준비해서 다른 공무원이 되려고 애쓰는 건지, 그때 가봐야 알아요.
내가 다른 데 가면 을목으로 보니까 남편 복 없다, 건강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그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얘를 목으로 봤네, 너를.
예,
그래서 나무가 지금 싸늘한 나무인데 꽃도 못 피는 나무야.
예,
뭐 이렇게 시작을 했겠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사람 잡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겁을 잔뜩 먹고 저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야, 너 걱정 마. <laughs>
예. 여기도 어때요?
그대로 가는 거죠.
그대로 가는 거죠.
관계없어요. 예. 맑은 사주라니까요.
남편 복도 아무 문제 없는 거죠.
예, 없어요. 아니, 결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모른다고요. 얘가 선택하는 부분에서 문제들이 없다는 뜻이에요.
음, 예,
예. 세운에 따라서 어떤 문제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겠지만, 지금 대충 길게 안 보고 운기로 봐서는 대운은 그런 대로 잘 만나 있다 이 뜻이에요.
음,
세운에서 크게 문제되지 않는 한은 특별한 문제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사주가 지금 뭐 남편복이 없다, 나무가 꽁꽁 얼었으니 어쩌고 하면 안 되죠.
빨간색? 이거 빨간색 아니야?
이사주요. 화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힘들어도 팔자예요.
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얘가 병오정미대운으로 가던데요? 50 넘으면?
아니, 원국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고요.
아,
사주가 많이 좋지 않아요. 네. 항상 이게 이렇게 금수가 왕하면 갑목, 사령에도 갑목이 나오질 못해요, 지금.
그쵸.
이렇게 때 이게 상관경관이 걸려요, 자꾸.
아,
근데 원래 저럴 때도 그 합격이 돼요? 화가 있어도요?
예, 여기 천지덕합 공부했잖아요.
네네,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가면 돼요, 여기만.
그건 학익격인데 저기 하 때문에
예, 예,
정화가 있어도?
정화가 있어서
예. 관계없어요.
격이 떨어진다 이게
그렇지, 격이 떨어지죠.
격이 떨어지는 거지.
이래 되면 이제, 오히려 이게 남편 덕이 없어요.
아,
화가 있는 게, 관이 있는 게 남편 덕이 없는 팔자예요.
음,
여기는 관이 없어야 남편 덕이 있는 팔자예요.
네.
예, 이게 없어야 남편 덕이 괜찮다 하는 사주예요.
음,
있으면은 남편 덕이 없다. 관하고 인연이 없다, 오히려.
자, 그리고 원장이 있잖아요.
아.
예.
대운에서요.
예.
화가 뭐 병오, 뭐 병인 오게 되면 그때 화기격이 깨지나요? 어떻게 되나요?
아, 잠깐, 잠깐. 그건 이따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이 사람이 상담 끝났죠. 또 물어본 거는요.
그래서 뭐 건강 다른 데서 막 겁을 주니까 아무 문제 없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 예, 예, 그쪽으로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아까 이성 문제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예, 예. 병오 정미 기대해봐라 그랬어요.
예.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아까 화기가 보인다고요?
네,
대운에.
뭐야.
병오라든가.
병호가 있어요?
네.
아니, 예,
66대운.
아, 그러면 그건 한감 넘어가서 우리가 보지 말아요.
아, 그래요?
예. 그때까지 말해주지 마시라고요.
물어보러 오면 어떡해요?
아니, 뭐, 지금 나이가 23살이잖아요. 전 지금 상담할 때도 그래요. 나중에 한감 넘고 70, 80대는 어때요? 오래 사나요? 지금 23살인데 나이 먹고 지금 몇 살인지 뭘 따져. 지금 살아가면서 잘 살아가고 이렇게 열심히 살아, 지금은. 수명이 언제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사주가 몇 살에 죽으면 다른 이 사주에 태어난 사람이 90명인데 다 그때 똑같이 죽나? 안 그렇단 말이에요. 자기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단지 마음고생이 나타나는 것은 어떤 사람은 건강, 어떤 사람은 육신 문제, 뭐 이런 쪽으로 나타날 수, 어떤 재산 문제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건데, 뭐 어느 쪽으로 나타날지는 지가 선택을 해야지.
음, 음, 음,
자기가 어떻게 한 거에 따라서 결과가 그쪽으로 맺어진단 말이에요.
예.
그게 인연의 법칙이죠. 그건 봐야 알아요. 건강은 말년에 가서 나중에 보시고요.
자식도 물어보길래, 자식도 물어보길래, 자식 낳고 좋아질 거다 그랬어요.
네? 자, 23.
예.
23인데 자식 물어보면은 자식 낳고 너무 큰일 나. 이럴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자식 나면 자식이면 괜찮아. 네, 이렇게 해주세요.
다른 데서 되게 겁을 먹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주시라고. 근데 자식 인연을 보자고요.
네.
지금 여기 자식 인연이 여기 애 낳을 때 아니에요. 자식 인연 쪽으로 보면은 문제가 좀 없잖아요. 자식 인연이. 예. 그럼 애들 키워놓고 그 다음에 애들 소관은 애들 사주 봐야 알지. 나 문제는 다른, 나빠져도 자식 문제 가지고 내 문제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건 틀리단 말이에요. 그 결혼 인연은 괜찮고, 결혼해서 젊었을 때 부부 인연 괜찮고 자식 인연 다 괜찮은 팔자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제가 이민 대운을 잘 모르겠어서 그대로 가는 건지 화기가.
예. 예, 여기 승에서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3년 후에 다시 오라 했거든요. 예.
이게 금이잖아요.
예.
이렇게 됐잖아요.
금생수수 그대로 빠지는 거.
이렇게. 뭐, 그렇죠?
네.
식신생재예요.
아, 그대로 십신생재.
그런데 정확히 보면요, 요거보다 요게 더 좋아요.
네.
네, 그렇지.
계가, 계명.
12.
네.
여기는 조금 이제 저 탁기가 들어가 있는데 큰 문제는 아니에요.
병화에 화기가 있어가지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네, 네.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까 선생님 뭐 물어봤어요?
아니요, 원장님 아까 얘기 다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예. 됐죠? 지워도 되죠?
네.